빌라도로부터 십자가형을 언도받은 예수는 바로 총독의 군병들에게 넘겨졌습니다. 우리 다른 성경을 보면 그들이 먼저 예수님을 채찍질을 했습니다. 당시에 이 로마의 채찍질은 아주 무시무시한 것이었어요. 그 채찍은 단순히 가죽으로만 된 것이 아니고 가죽으로 따서 약 39개 정도의 가닥으로 되어 있었다 그러는데, 그 맨 끝에는 쇠구슬이나 또는 날카로운 뼈 조각이 박혀 있어서 그 채찍질 당할 때마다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그런 잔인한 형벌이었습니다. 그래서 3세기의 역사가였던 유세비우스가 이 십자가의 채찍질에 대한 기록을 했는데, 거기에 보면은 채찍으로 맞는 사람의 정맥이 밖으로 드러나고 근육, 근골, 그리고 창자의 일부가 노출되기도 했다. 그래서 이미 이 채찍질을 당할 때에 죽는 경우도 종종 있었고, 그렇지 않아도 저혈량성 쇼크라고 하는 것을 겪게 되는데, 이것은 피가 너무 많이 빠져나가서 고통을 겪는 상태를 말합니다. 캘리포니아 대학의 연구과학자인 알렉산더 메드럴 박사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이 비아돌로로사 이 슬픔의 길을 십자가를 지고 가다가 중간에 몇 차례 쓰러지고 결국에 가서는 일어나지 못하고 쓰러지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생긴 이 저혈량성 쇼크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채찍질로 인해서 너무 많이 힘을 쏟아내서 피를 쏟아내서 예수님이 힘을 다 잃어버리고 기진맥진했다 이거죠. 그래서 군병들이 아무리 채찍질을 해도 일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군병들은 마침 지나가는 사람 중에 건장해 보이는 사람, 구레네에서 온 시몬을 불러서 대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올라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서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33절에 보니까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자, 여기서는 이렇게 한두 마디로 기술이 되지만, 자, 십자가에 못 박히는 모습이라는 것은 차마 눈을 뜨고 볼 수 없는 목불인견의 장면이었습니다. 그 못이 약 13에서 17cm 정도 되는 아주 큰 못이죠.
그 못의 끝은 아주 가늘고 뾰족한 것인데 그것으로 손과 발에 그 못을 박게 됩니다. 어떤 학자는 이것을 손바닥이 아니고 손목에 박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손바닥에 박으면 몸을 지탱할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손목에 만약에 그 못을 박는다, 그 두꺼운 대못이 들어간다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척골신경이라는 것인데 그것이 문드러지면서 그야말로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을 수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상상만 해도 진저리가 쳐질 만큼 끔찍한 것이죠. 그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처절한 것인가. 우리가 영어 단어에 그것이 남아 있습니다. excruciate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이 이제 고문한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 단어가 어떻게 되냐면 cruciare라고 하는 라틴어에 X가 붙어 있어요. cruciare는 십자가에 못 박다, crucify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 앞에 X가 붙으니까 고문한다라고 하는 말이 된 거예요. 자, 이렇게 주님은 6시간을 십자가 위에 고통스럽게 매달려 있다가 기운이 진하여서 운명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속에, 이 말씀 속에 소개되고 있는 말씀들이 있는데 마지막 이 극한 고난 가운데서 주님께서 주신 이 세 가지의 말씀이 있어요. 이것을 우리가 좀 돌아봐요. 먼저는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갈 때 울면서 자신의 뒤를 쫓는 여인들을 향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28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랬어요. 주님은 지금 이 비아돌로로사를 따라서 올라갈 때에 그를 위해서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를 향해서 이 말씀을 주십니다. 비록 자기 자신도 이 고난의 언덕을 힘겹게 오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사람들이 마지막 종말에 겪게 될 그 처절한 심판을 바라보시면서 애통해 하신 거예요. 너희는 나를 위해서 울지 말라. 나는 문제될 것이 없다. 오히려 너희와 너희 자녀가 당할 형벌을 생각해라. 바로 이 무서운 심판에서 구원하기 위해 주님이 이 길을 가는 것을 그들이 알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주님은 십자가 위에 매달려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34절에 보니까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랬어요.
자, 여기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그러는데 이 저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자기 아래에 지금 자기를 바라보고 있는 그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는데 그들은 예수를 너무나 미워해서 그를 붙잡아가지고 온갖 수모와 수치를 줬어요. 그리고 빌라도에게 끌고 와서 그를 십자가형에 처하라고 강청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가 십자가 위에 매달려 있는 그 모습 보고도 불쌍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조소와 멸시와 비난을 보내는 사람들, 그야말로 미움과 증오로 가득 차 있는 살기 등등한 자들이었어요. 그러나 주님은 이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불쌍히 여겨야 되는데 그가 지금 처해 있는 처지가 남을 불쌍히 여길 그런 처지가 아니잖아요. 그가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가장 지금 비참한 고난의 상황 속에 처해 있는데 그 속에서 그가 오히려 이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용서합니다. 그리고 아버지께 그들을 용서해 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왜? 그들은 자신이 하는 일을 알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예수를 대적하고 교회를 핍박하는 자 중에 정말 예수가 누구인지, 그들에게 임할 심판이 어떤 것인지를 알고 하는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우리 주의 예수를 믿는 사람을 싫어하고 미워하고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한 사람들 중에 정말 이러한 사실을 제대로 알고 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주님은 이 세상의 모든 죄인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기 밑에서 지금 자신을 조롱하고 비난하고 괴롭히는 사람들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 이후에 있을 모든 사람들, 그를 대적하고 핍박할 모든 사람들, 그의 교회를 허물려고 하고 그의 교회를 대적하는 모든 사람들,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가 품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악한 일을 저질렀다고 해도 그가 용서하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는 십자가에서 인류의 최고의 기도를 드리고 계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강도의 영혼을 돌아보셨습니다. 여기 십자가에 함께 못 박힌 죄인은 정말 사악한 죄를 저지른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은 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을 죄를 전혀 짓지 않으신 분이지만 함께 좌우편에 못 박혀 있는 죄수들은 이 십자가형에 처할 그런 큰 죄를 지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자신의 마지막 길을 예수님에게 의탁합니다. 42절에 보니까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랬을 때 그 얘기를 듣고 우리 주님께서 그에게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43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지금 가장 극한 고난 중에서 마지막 죽음의 자리를 갖고 있을 때 그에게 일어난 이 세 가지 사건의 공통점 무엇인가? 자신에게 주어진 아픔과 고통과 버리움을 이겨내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를 생각할 만한 여유가 전혀 없는 그런 극한적인 상황이에요. 그러나 그는 여전히 자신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을 생각하고 자기를 버리고 저주하는 사람들을 생각하고 그리고 평생을 나쁜 짓하고 죄를 짓고 하나님 거스리며 살다가 이제 마지막 죽기 바로 전에 정신을 차리고 돌아오는 사람의 영혼, 그들의 영혼을 마지막까지 돌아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 주님의 최고의 관심이었습니다. 그럼 바로 이들을 위해서 자신의 온 몸을 다 산산조각 내어서 대속의 제물로 드리셨어요. 마지막 피 한 방울도 다 짜서 이들의 죄를 씻어주셨어요. 이것이 그가 오신 목적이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목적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 피로 인해서 우리가 살아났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용서를 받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업을 소망으로 삼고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자로 변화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와 같이 살도록 강권합니다. 그가 가신 길을 같이 가고 그처럼 살도록 강권하십니다. 우리는 우리 주님께서 가진 생각과 같은 생각을 갖고 그와 같은 방향으로 살아가다가 그와 같은 목적을 가지고 죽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가야 할 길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도 이 거친 광야를 살아가는 동안에 많은 문제를 끌어안게 되고 또 그때그때마다 당면한 어려움도 겪게 되고 때로는 인생의 코너에 몰리는 일도 생길 수 있겠죠. 그때 여러분, 내 문제로만 골몰하지 말고 내가 당면한 고통과 아픔에만 집착하지 말아요. 우린 끝까지 우리의 이웃을 돌아봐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세상 사람들이 받게 될 영원한 심판을 인하여 가슴 아파요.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가 그들의 영혼에 흘러 들어가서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가 구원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우리 주위에 있는 죽어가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비록 그들은 나보다 더 젊고 더 건강하고 더 좋은 환경 속에 산다 할지라도 언젠가 미래에 그들이 당하게 될 영원한 멸망과 심판을 바라보면서 가슴 아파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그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을까? 이것을 항상 생각하면서 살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삶의 자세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인생 여정 속에서 우리가 만나는 이웃을 살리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